여러분, 비상계엄은 버스 급정거와도 같습니다. 기사가 브레이크를 밟자 많은 사람들은 왜 운전을 그런 식으로 하냐며 기사에게 화를 냈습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 조금만 더 갔으면 대형 사고가 났을 버스를 급정거한 것이었습니다. 여러분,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지만 우리나라를 살리시기 위해 급정거를 밟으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. 또 비상계엄을 통해 개개인이 깨닫는 차원을 넘어서서 전 국민적으로 각성하게 하시고 같은 마음으로 싸우게 하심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음을 믿습니다. 거짓과 불의의 편에서 국회, 사법부, 선관위와 언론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. 저는 지금 이 모든 과정이 죽어가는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심폐소생술이라고 믿습니다. 이 대수술이 끝나고 새로 태어나는 대한민국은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강같이 흐를 것입니다. 여러분, 부정선거를 비롯해 우리나라의 불의가 뿌리 뽑힐 때까지 우리 끝까지 함께 싸웁시다.